안녕하세요. 오민정입니다. 이번 시간은 가스산업기사 필기 신출문제 완벽정복 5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요. 린데식 액화장치입니다. 린데식 액화장치다라고 해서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. 독일의 학자 린데가 발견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따서 린데식이라고 명칭이 붙어진 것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액화장치를 그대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압축시키고 응축시키고 팽창밸브를 통해서 그렇죠, 온도가 확 낮아질 겁니다. 자, 이때 여러분들은 팽창밸브를 꼭 체크해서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래요. 자, 응축기, 팽창밸브, 압축기, 냉각기입니다. 팽창밸브입니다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냐라고 보니까요. 자, 2009년도에 린데식 액화장치 구조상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것을 고르랍니다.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걸 고르래요. 팽창밸브 필요했습니다. 구조상 가장 꼭 필요한 건 팽창 밸브입니다. 팽창 밸브 통해서 기체가 통과하게 되면, 액체가 통과하게 되면 온도가 낮아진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팽창 밸브는 꼭 필요하고요. 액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액화장치였습니다. 액화기 필요하고요. 열 교환도 시켜주셔야 되겠습니다. 아닌 것은 팽창기다. 팽창기와 팽창밸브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. 팽창기는 구조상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고 반드시 필요한 건 팽창밸브가 되겠다. 자, 넘어갑니다. 독성가스 운반에 관한 내용입니다. 자, 우리 독성가스에 있어서 1000kg 미만을 운반할 때와 1000kg 이상을 운반할 때 소석회를 가지고 가야 되는, 비치해야 되는 수량이 달라졌습니다. 자, 독성가스를 1000kg 미만 운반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제독제로 쓰이는 우리 소석회가 그만큼 좀 덜 필요하겠죠? 1000kg 이상 운반할 때에 비해 덜 필요합니다. 그 기준이 20kg 이상이 되겠습니다. 자, 반면에 1000kg 이상의 독성가스를 운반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소석회, 제독제를 더 많이 가지고 가주셔야 되는데요. 곱하기 2배가 됩니다. 그래서 20, 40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액화염소, 독성가스를 2000kg 운반한답니다. 1000kg 이상이기 때문에 소석회 몇 킬로그램? 40kg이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이번에 준비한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